안녕하십니까. 민정욱 어드바이저입니다. 요즘 시장 상당히 좀 돈 벌기 좋은 장세가 좀 연출이 좀 되고 있어요. 금리 결정이 오늘 저녁에 발표가 좀 될 텐데, 금리 동결 시 시장 단기 충격은 있을 수 있지만 오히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의 저점 매수 공략이 유효한 전략이 먹혀들 수 있는 장세라고 좀 보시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민정욱 어드바이저라고 합니다. MTNW에 최근에 신규 런칭을 좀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좀 드리고 있는데, 주요 경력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전 팍스경제TV에서 베스트 전문가 활동을 한 10년 정도 했었고요. 총 전문가 활동은 한 15년 이상 좀 한 것 같습니다. 동시에 이데일리 경제TV에서도 전문가 활동을 중간에 좀 같이 했었고, C사 투자자문에서도 베스트 전문가 활동을 좀 하고, 현재 MTNW의 어드바이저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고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주식 상황 보시면은 시장은 좋은데 내 포트, 내 종목만 안 간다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현재 주도 섹터의 종목들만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은 수익을 쉽게 쉽게 내어갈 수 있는 장세인데, 그 주도 섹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일단 현재 시장은 FOMC 회의가 오늘 저녁에 있습니다. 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일 경우에는 증시는 조금 긍정적인 흐름으로 계속 이어갈 수 있겠지만, 동결이 떨어질 경우에는 단기 충격이 있을 수 있어요. 단기 조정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오히려 저점 매수 전략이 유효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되실 것 같아요. 연준이 올해 마지막 FOMC 회의에서 오늘 어떠한 결과를 발표를 할지 조금 지켜보셔야 좀 되실 것 같고, 오늘 시장이 혼조세로 마감이 된 것도 이것을 확인하고 가기 위해서 혼조세로 마감이 됐다고 좀 보시면 돼요. 또 엔비디아 이슈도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H200 인공지능 AI 칩을 미국의 수출을 재개를 하겠다 라고 발언을 좀 했었는데, 중국 쪽에서는 아, 됐다. 반도체 생산 이제 우리가 하겠다 라고 해가지고 거절을 했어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약간 좀 무안한 상황이 연출이 좀 되었는데, 이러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뭐 엔비디아 쪽 관련주들도 뭐 일단은 뭐 어느 정도 상승을 좀 해가는 흐름들이 보여지는 모습이 연출이 좀 되고는 좀 있습니다.
투자 포커스를 잡으셔야 돼요. 어떠한 투자 포커스를 잡고 있으시는 게 좀 좋으냐 하면은요, 저 같은 경우는 시장 주도주에 집중적으로 매매하는 것을 선호를 해요. 괜히 쓸데없이 현금을 분산해가지고 중요한 곳에 진작 진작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요소들을 미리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가 현재 시장에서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겠죠. 종목은 그 다음이에요. 업종 파악이 먼저 1순위가 돼야 됩니다. 1순위가 되면은요, 지금 현재 시장 돈 벌기가 상당히 좋은 장세예요. 코스피 시장 4,000포인트가 제 머리털 나고 본 적이 없어요. 그만큼 지금 슈퍼 호황기 장세에 있고, 코스닥 시장도 지금 뭐 천스탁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렇죠? 그러한 흐름으로 내년 상반기 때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중요한 포커스에 집중을 해 가셔야 됩니다. 쓸데없이 범위를 넓히는 순간 포트폴리오는 난장판이 되어질 수 있다. 그러면은 어떠한 것이 중요한지는 민정욱 어드바이저 포트폴리오에 집중을 해 가셔야 됩니다. 제가 간단하게 2주 동안의 수익률을 말씀드릴게요. 자, 중요한 것은 삼익제약, 제약바이오 쪽입니다. 그렇죠? 1거래일 만에 일단 7% 단기 수익을 챙겼어요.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단기 수익을 매매를 할 때 500만 원에서 단기 500만 원에서 1천만 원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7% 수익 날 때 35만 원에서 70만 원은 하루에 확보를 해 갈 수 있다. 그렇게 인식을 해 두시면 됩니다. 나노 같은 경우는 반도체 쪽인데 당일 한 5% 정도 수익이 났고, 이거 무지무지하게 지금 현재 날아가 있는 상태고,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라 어느 종목군으로 포커스가 잡혀져 있는지 보셔야 돼요. LNK바이오, 제약바이오 1거래일 만에 35만 원에서 70만 원 바로 확보. 프로티나, 제약바이오, 그렇죠? 1거래일 만에 14% 바로 수익. 그러면은 70만 원에서 140만 원인가요? 120만 원, 60만 원에서 120만 원 정도 수익금을 확보할 수 있었고요. 온코크로스, 제약바이오 4거래일 만에, 얘 조금 걸렸네요. 4거래일 14% 날아가면서 얘 역시도 한 60, 70에서 140만 원 정도 단기 수익을 챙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번으로 넘어가면은 또 1월 28일 한올바이오파마 딱 2주 동안 매매를 돌려가지고 수익금을 확보한 겁니다. 1거래일 만에 14% 60만 원에서 120만 원, 60에서 120인지 70에서 140인지 500, 570이네요. 그렇죠? 70에서 140만 원 또 확보.
LNC 바이오 6거래일 만에 14%. 얘는 조금 걸렸어요. 그렇죠? 보통 1거래일 당일에서 수익 걸리다가 6거래일 만에 70만 원에서 140만 원 또 확보. 사면 여기서부터 달라집니다. 11월 달까지는 제약바이오에서 계속 수익금을 챙기다가 아, 수급 변화가 시장에 형성이 좀 되었구나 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로봇 쪽으로 붙어요. 사면 로봇 관련주예요. 당일 7% 수익 나오면서 35만 원에서 또 70만 원 확보. 한라캐스트 로봇 관련주 14% 2거래일 만에 70만 원에서 또 140만 원 확보. 그러니까 일주 만에, 한 주 만에 누적 수익률이 97%를 달성을 좀 해 갔고요. 12월 달 초에. 그리고 또 넘어가면서 중순 12월 달 들어서면서부터 AI 코리아는 이제 낙주 반등 노리면서 접근을 했는데 얘는 좀 걸렸습니다. 7거래일 7% 35만 원에서 70만 원 확보. 현대무벡스, 중요한 건 로봇주가 12월 달 들어서면서 3개 나와요. 2거래일 만에 7% 단기 수익 35만 원에서 70만 원 확보. LNC바이오, 그렇죠? 2거래일 만에 또 12% 수익. 그러면은 60만 원에서 120만 원 확보. 그래서 누적 수익률을 계산을 해봤더니 123%. 그러면은 자 보세요. 500만 원 갖고 500만 원, 1000만 원 가지고 내가 단기 매매를 했다고 하면은요, 기본적으로 520만 원에서 1040만 원까지 확보가 가능한 수치죠. 그렇죠? 그러니까 현재 시장은 이렇게 대응하시면 돼요. 돈 벌기가 소액 가지고도 한 달에 500이면요, 2주에 500만 원 벌 수 있으면은요, 연봉 직장인들 1억 받으시는 분들이 한 달에 실수령액이 650만 원이에요. 그 수익금을 나는 그냥 주식 투자로 소소하게 또 확보를 해 갈 수 있는 포지션이 형성이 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이러한 흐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자 LNC 바이오 상승 50%, MTNW 오후 방송에서 요날 55,000원 국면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쭉 2주 만에 50% 급등, 50% 급등 하면서 단기 수익 챙기고 쭉 끌고 가면은 50%까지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다. 제가 79,000원에 다 팔았습니다. 79,000원에 보유하고 계신 회원님들 수익 실현을 다 청산시켜 드렸는데 8만원이 최고가였어요. 기가 막히게 수익 실현을 했죠. 그렇죠? 이러한 흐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또 다음 한라캐스트 종목을 보시면은 로봇 관련주 보면은 제약바이오 로봇주의 모든 포커스가 다 맞춰져 있습니다.
이 흐름이요, 12월 달에도 계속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함께 이러한 수익 만들어 가보고 싶다, 투자 정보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입장할 수 있는 무료 소통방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투자 정보 얻어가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한라캐스트 역시 3거래일 만에 요 자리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고 3거래일 만에 30% 상승. 쉽게 쉽게 가죠. 그렇죠? 자, 현대무벡스 2거래일 만에 7%. 요날 수익 실현을 했고, 요 저항대에서 2거래일 만에 7% 수익 실현을 했는데, 자, 보시면은요, 얘 같은 경우 주가가 본격적으로 살아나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지지라인 때, 요 라인 때 깼죠. 깨고 나서 다시 그 자리를 안착하고 있는 자리. 매수 거래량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죠? 이거 앞전 저항대 국면까지 12월 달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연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 부분 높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두 자리 숫자는 쭉쭉쭉 단기간에 바로바로 날아가는 흐름들이 연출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 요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민정욱 어드바이저의 이제 매매 스타일, 투자 스킬, 그리고 투자 성과, 이러한 흐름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해를 해 두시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집중적으로 또 봐야 하는 섹터 뭐가 있느냐? 핫 이슈 파트로는 2차전지 섹터, 2차전지 섹터를 좀 눈여겨보셔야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수익을 크게 만들려면은요, 반도체가 시장을 이끄는 건 맞아요. 근데 50%, 100% 추가적으로 수익을 내기에는 너무 많이 떠 있습니다. 근데 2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에는요, 2년 동안 시장이 침체됐기 때문에 지금 회복 국면에 있는 자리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turnaround 하기 초입 국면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할 경우 50%, 100% 손쉽게 손쉽게 탄력받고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섹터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해 두셔야 됩니다. 나중에 다 올라간 다음에 뒷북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릴 때 지금 움직이기 시작하셔야 됩니다. 최근 미국 전기차 판매 부진에도 리튬, 코발트 가격 상승하고 ESS 수요가 2차전지 주가 상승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시장에서는 의견이 갈라지고 있어요. 2차전지 섹터가 아직 회복하긴 이르다. 별로다. 왜? 전기차 판매가 부진하니까. 아니다. ES 시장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좋다. 의견이 갈라지고 있는데 원래 주가라는 게 바닥권에서는요, 시장에서 좋다 좋다 얘기를 안 해줘요. 왜? 바닥권에서 지네들 기관들하고 외국인이 물량 매집을 해야 되는데 바닥권에서 좋다 좋다 하면 개미들이 다 살 거 아니에요. 그럼 걔네들 못 사죠. 그렇죠? 그래서 의견을 일부러 그렇게 내는 거예요. 지금 에코프로가 지금 52주 신고가를 날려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게 증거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LG 엔솔 역시 메르세데스 벤츠하고의 2조 원 규모의 전기차 판매 계약을 최근에 체결을 했고요. 중국 정부가 리튬 공급 조절을 현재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 향후 공급 축소에 대한 기대가 가격 상승으로 현재 이어지고 있는 위치라고 좀 보시면 돼요. 리튬 가격이. 그래서 이러한 것들 생각을 하고 있으시면 됩니다. 관련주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LG 엔솔 빼놓을 수 없어요. 그렇죠? 2차전지 섹터 하면은 대형주 격에서는 이 종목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지금 10월 달에 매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한번 들어와 줬고 한 2개월 가까이 1개월 반 정도 주가가 쉬었어요. 근데 60일평선 지금 지지받고 있죠. 지금 음봉으로 흔든 자리, 음봉으로 흔든 자리를 지금 이번 주 들어서면서부터 양봉으로 다시 소화를 해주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얘는요, 여기서 바닥 잡고 난 다음에 다시 이 앞전 저항대 국면 매물 소화 노력을 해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 접근을 해도 기본적으로 두 자리 숫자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고, 업황이 회복되기 시작할 경우에는 신고가 흐름까지도 가능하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수급 흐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도 최근 들어서 기관들 수급 붙기 시작한 모습이고, 외국인들은 그전부터 슬금슬금 매집을 해간 흐름들을 확인을 해 가실 수 있죠. 그렇죠? 이러한 점 체크를 해 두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L&F도 빼놓을 수 없어요. L&F 역시 2차 관련주들 상승할 때 소외되지 않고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중에 좀 하나예요. 지금 현재는 삼각수렴 패턴에 주가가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습니다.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어. 그렇죠? 근데 요 앞전에 요 지난주 요번 주 들어서면서부터 거래량이 슬금슬금 늘어나요. 매수 거래량이 슬금슬금 늘어납니다. 수렴이 끝나면은요, 수렴이 끝나기 시작을 하면은 조만간에 방향성이 잡혀지기 시작할 거예요. 이게 다시 이쪽에서 툭 튀어 올라가는 흐름이 보여진다. 그러면은 얘는 앞전 저항대 국면까지 15만원까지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연출이 좀 될 수 있고, 업황이 회복 시작이 되면은 신고가 랠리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그러면 수급은 어떤가? 수급은 어떤가를 봤을 때 보이시죠? 그렇죠? 기관들 매수 수급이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 구간대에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 업종 중에 하나가 2차전지 섹터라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추천을 하나 드릴 거예요. 히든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좀 빠르게 수익을 내어갈 수 있는 종목 중에 좀 하나예요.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미 정부가 최근에 뭐 AI에 이어서 로봇 산업의 차세대 전략 분야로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겠다라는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로봇 애들이 12월 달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못 먹으면은 바보예요, 바보. 현재 시장에서 무조건 QR 무료 소통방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면 좀 되실 것 같고, 미 상무장관이 최근 미국 주요 로봇 기업 최고 경영자를 잇따라 만나고 있어요. 지원책을 논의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유가 분명하게 있을 겁니다. 미국도 정책적으로 이쪽을 수용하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쪽은 계속 시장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 부분 높다. 그리고 이 회사는 이제 자회사를 통해 가지고 자율주행 로봇하고 로봇 핸즈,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로봇 제품과 솔루션을 좀 개발하고 있는데, 특히 로봇손을 인간 수준의 유연하고 정교한 물체 파지가 가능한 하드웨어 설계로 현재 주목을 좀 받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인식을 좀 하시면 좀 되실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기업이요, 로봇 애들 올라갈 때 선두권에 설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별 5개짜리, 그렇죠? 로봇주 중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종목 중에 하나다. 이유를 말씀드리면은요, 그렇죠? 얘 같은 경우에는 27,000원짜리를 계속 지지를 해줬었던 자리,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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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라인대를 지난달에 한번 깼어요.
깨고 올라가다가 꼬리 맞은 이유가 여기가 지지라인인데 저항라인으로 바뀐 거죠. 그렇죠? 그래서 위쪽에서 꼬리를 한번 맞았는데 그 라인대를 요번 주에 물량 소화를 해주면서 안착을 해줬습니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 앞전 저항대 국면까지 추가적으로 들어 올리겠다는 소리예요. 여기까지 단기 수익 충분하게 두 자리 숫자 추가적인 상승 흐름 가능하고 추후에 수급이 더 붙기 시작할 경우에는 또 랠리까지, 신고가 랠리까지 나타나 줄 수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을 함께 매매해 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어떠한 섹터가 주도 섹터이고 중요한 파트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싶어서 투자 정보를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노란톡 무료 소통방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많은 투자 정보 얻어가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현재 12월 달 장세인데요. 연말이 좀 다가오고 있어요. 시장은 내년 상반기까지도 계속 좋을 겁니다. 지금 내 종목만 안 가. 그리고 뭐 고생하시는 분들, 후회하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돈을 벌 수 있는 상당히 좋은 여건이다. 그렇게 인식을 좀 하시면 되실 것 같고, 12월 달 이제 뭐 크리스마스도 있고, 그리고 뭐 내년 뭐 설도 있는데 풍성하게 돈 많이 벌어 가셔야 되겠죠. 그렇죠? 빠른 참여가 최대한 돈을 빠르게 벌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